전기신문 핫클립 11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정부가 그동안 급속도로 이루어졌던 보급 위주에서 지속가능한 쪽으로 재생에너지 정책 방향을 재설정하는 등 대대적인 개편 작업에 나설 예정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3일 신재생에너지 정책 심의회 1차 회의를 개최해 에너지 환경 변화에 따른 재생에너지 정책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재생에너지 정책은 급속한 보급에 치중해 소규모 태양광 중심의 비효율적 보급 체계, 개통 부담의 가중, 주민 수용성 악화, 국내 관련 산업 경쟁력 약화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산업부는 5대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16개 과제를 도출했습니다. 정부는 먼저 신재생에너지 보급 목표를 합리적이고 실현 가능한 수준으로 재설정하고 비용 효율적이며 개통 수용성을 고려한 보급 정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또 주민 수용성에 기반한 재생에너지 보급 방안도 마련했으며 국내 산업 생태계 경쟁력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발표는 앞으로의 재생에너지 정책 방향을 제시한 것으로 개별 정책을 추진하고 2023년 개정 예정인 신재생에너지 기본계획에 보다 구체적인 계획이 반영될 전망입니다. 전기버스 차고지에 급속 스마트 충전 방식을 적용한 결과 충전 요금이 10% 정도 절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효영 클린일렉스 대표는 지난 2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22년 스마트 그리드 연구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이 같은 적용 결과를 공유하면서 앞으로는 전력 부하를 조절하는 스마트 충전을 도입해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전력공사는 지난 2017년부터 전기차 충전요금에 대해 특례 할인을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7월부터는 특례 할인이 폐지됐고 급속 충전요금은 킬로와트시당 173.8원에서 347.2원으로 증가한 바 있습니다. 충전 전력요금이 정상화되면서 충전 서비스 사업자 등은 충전기를 더욱 경제적으로 구축하고 운영하는 방식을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스마트 충전은 충전 전력을 제어해서 경제적 이득을 얻는 충전 방식으로 수원 여객 북부 버스차고지를 대상으로 급속 스마트 충전 실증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1년간의 충전 실증 결과 스마트 충전은 일반 충전보다 충전 요금을 약 9.5% 절감했으며 금액으로는 1년 동안 7,569만 7,010원입니다. 이효영 대표는 올해 말까지 전기차는 30만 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운영자와 전기차 사용자 모두에게 효율적인 대규모 충전 인프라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